여러분 안녕하세요. 찌아용의 중노공 열여덟 번째 리뷰 및 정리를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열여덟 번째 일기의 주제는 중추지의 추석에 관한 저의 생각을 적은 일기였습니다. 이제 추석 때 전도 붙이고 제사를 드리잖아요. 근데 그런 제사에 관한 저의 생각을 적은 일기였습니다. 제사를 중국어로 뭐라고 할까요? 제사는 중국어로 祭祀라고 합니다. 사성사성이고 한국어랑 비슷해요. 祭祀 였고요. 오늘의 핵심 표현은 첫 번째 忙活, 두 번째 不合理, 세 번째 改变 이 세 가지였습니다. 근데 오늘은 이 핵심 표현 말고 제가 정말 공유하고 싶었던 작문 비법 같이 보도록 할게요. 한 장 넘겨서 중국어 작문 비법 열여덟 번째, 시간 순서의 원칙에 의해서 작문하기입니다. 시간 순서의 원칙? 뭘까요? 시간 순서의 원칙인 PTS라고 합니다. 비티에스가 아닌 PTS로 The Principle of Temporal Sequence의 약자인데요. 같이 볼게요. 바로 그냥 이름 그대로 인지적으로 시간 순서에 따라 발생한 상황들을 나열하는 것을 말합니다. 네. 우리는 관형어, 주어, 부사어, 술어, 보어, 관형어, 목적어 이렇게 주술목을 써주고 그 앞에 목적어를 수식하는 관형어, 그 다음에 부사어, 술어 앞에 부사어, 술어 뒤에 보어 이런 순서를 외우고 그 다음에 진짜 부사의 어순, 시간, 장소 부사, 어기 부사, 빈도 부사, 범위 부사, 동작자 묘사, 목적, 근거, 관계 같은 그런 부사의 순서를 외우느라고 머리가 막 아프곤 했어요. 막 부사 순서 외우기 위해 서울시장, 시장, 시간, 장소 이런 식으로 엄청 열심히 외우곤 했었는데 이제 그럴 필요 없습니다. 바로 시간 순서의 원칙에 의해서만 사용해 주시면 돼요. 자, 그러면은 어떤지 같이 예시를 통해 보도록 할게요. 예시를 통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我昨天在家里认真地学习了 라고 하고 있습니다. 우선 어제, 어제라는 큰 시간이 있어야지 그 날도 존재를 하겠죠. 그래서 어제라는 시간을 먼저 써줍니다. 두 번째로 공부라는 행위를 하기 위해서는 그 사람이 어떤 장소에 먼저 위치를 해야지 그 행위를 할 수 있잖아요. 그래서 그 장소를 써줍니다. 在家里, 그래서 집이라는 장소를 써주는 거예요. 그 다음에 세 번째, 공부라는 행위를 하려면은 그 행위를 발동하는 열심히 한다는 정황이 먼저 성행, 선행이 되어야겠죠. 그래서 열심히를 써주는 겁니다. 이런 식으로 시간이 발생한 순서에 따라서 문장을 써주는 거예요.
어때요? 정말 쉽지 않나요? 그래서 앞으로 우리 작문을 할 때 순서가 헷갈리지 않으면 시간 순서의 원칙에 따라서 작문을 해보도록 해요. 오늘도 저희 영상 봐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요. 여러분, 날씨가 점점 더워지는데 힘내시고 행복한 하루 보내세요. 감사합니다.